살보다 더 중요한 건 삼 백 킬로그램의 놀라운 변화, 글로벌 베러미. 오늘은 삼육오 엠씨가 전 세계 외국인 비만 환자를 대상으로 글로벌 베러미 이 기 참여자를 모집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사회공헌 비만 치료 캠페인 글로벌 베러미는 해외 고도비만 환자들에게 나은 나, 더 나은 아름다움을 찾아주자는 취지로 지난해 시작됐습니다. 삼육오 엠씨는 사회의 부정적인 시선으로 몸과 마음이 지쳐있던 사람들이 더 나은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도록 다방면으로 지원하겠다고 약속했고, 수많은 지원자들 가운데 최종 선발된 태국의 따나폰, 프랑스의 파멜라, 러시아 출신의 타티아나, 이 세 명의 고도비만 환자는 지난해 삼육오 엠씨의 초청을 받고 육 개월 동안 국내에서 차별화된 비만 치료를 받았습니다. 일기 세 명의 참가자는 삼육오 엠씨의 지원으로 한국에 거주하며 비만 치료는 물론 한국어 교육을 지원받고 한국 곳곳을 방문해 서서히 한국에 스며들었는데요. 삼육오 엠씨 파트너들의 진심을 다해서일까요? 머나먼 타국에서 다이어트라는 하나의 목표로 똘똘 뭉친 세 사람은 삼육오 엠씨의 체계적인 비만 치료를 통해 총 백 킬로그램 이상의 체중을 감량하며 말 그대로 환골탈태에 성공했습니다. 그 놀라운 이야기는 오, 유월 삼육오 엠씨 공식 유튜브를 통해 공개된다고 합니다. 삼육오 엠씨는 첫 번째 캠페인 공개를 앞두고 코리안 드림의 꿈을 이룰 두 번째 주인공들을 찾고 있습니다. 새 삶을 살아갈 다음 주인공은 누구일까요? 삼육오 엠씨와 글로벌 베러미 이 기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